음, 자, 이번 판은 뽀삐고, 저, 이거는 유튜브에 그 로밍 가는 법을 알려주기 위한 강의식 영상. 뭐 룬은 대충 편집자가 알아서 보여줄 거예요.
가끔은 직접 해결할 일들이 있죠.
자, 미스 됐어요. 예, 됐죠? 야, 일단은 로밍각을 보기 전에 일단 라인을 계속 밀어놓는 게 좋아요. 근데 조합상 우리가 계속 초반에 밀겠, 밀겠죠? 우리 bottom이 상대가 야스오라서.
포기할 걸 기다리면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즉 라인을 초반에 빠르게 밀어줘야 돼요. 그래서 삼 레벨은 찍고 가야 되니까 웬만하면은 세 번째 라인까지 먹고 가야 돼요. 세 번째 라인, 요 라인까지. 원래 같으면 이 대포 미니언 라인을 다 먹고 나면은 삼 레벨에 찍히는데, 어, 뭐 이것도 찍히겠네요.
그 맛을 보여드릴게요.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으세요?
그렇고 일단 로밍 가기 전에 웬만하면 무조건 스킬 세 개는 다 찍고 가야 돼요. 웬만하면 진짜 못해도 두 개는 찍고 가야 돼요. 못해도. 자, 이렇게 다 때려주고,
아니에요. 침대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
응? 뭐 이제 bottom 라인이 당겨지고 있네요. 원래 저, 원래 저 밀려야 되는데. 아무튼 밀리고 있든 당겨지고 있든 일단 집에 갔다가 bottom 쪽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음, 딱히 우리 팀이 뭐 할 생각 없겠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미드로 가겠죠? 상대 bottom이 계속 라인을 민다. 정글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
가보죠 뭐.
하지만 상대 bottom이 라인을 안 밀면은 bottom 쪽에 정글이 없으므로 제가 갈 필요가 없어요. 갈 필요가 없죠. 할 거 없으니까 미드로 한번 가줍시다. 자, 여기 탈리아 확보. 이거 라인 밀어주고 그냥 라-, 밀어, 같이 밀어주면 되겠네요. 이건 탈론 집 보낸다. 강제로. 이렇게 하면 탈론이 강제로 집을 가겠죠? 안 가면은 너 죽습니다. 안 가면 너 죽음.
이렇게 많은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살려주세요. 오, 잠깐만. 이거 탈리아가 바로 여기에서 막 더블 수도 있거든요. W가 안 날라온다. 다행히. 다행이네요, 이건.
그 맛을 보여드릴게요.
오, 탈리아가 방금 아래쪽에 있어서 탈리아 W 받고 죽을 각도 보였, 보였는데 다행히 그건 아니네요. 어, 잠만. 잠만! 실수함! 오, 죽을 뻔? 실수해서 죽을 뻔했네요. 이게 빼주고, 이게 무조건 육백 원에 모아줘야 돼요. 신발 사고 육백 원, 아니면 그냥 육백 원. 이게 초식을 사거나 기동신을 사거나 질주한계를 확실하게 해야 돼요. 반드시. 일단 bottom이 라인이 당겨지고 있죠. bottom 쪽에 탈리아가 있으니까 상대 bottom은 무조건 라인을 밀 거예요. 봤죠? 그럼 지금 bottom 달려주면 돼요. 우리 다, 정글이 위에 있지만 그래도 제가 bottom 달리면은 bottom dive는 안 당했죠?
실패. 안녕하자법을 실패했지만 그래도 안녕하자법 실패해도 일단 인사는 해줍니다. 실패. 도댐. 이거 제가 이게 top laner라서 무조건 상대팀보다 훨씬 세요. top은 초반에 무조건 난전이 엄청 세게 설계되어 있어요. top 챔피언의 특징이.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싸워주면 돼요. 그래 말아주고 피해고. 자, 간단하죠? 이렇게 대충 로밍이란 건 상대 정글의 위치, 우리 정글의 위치, 그리고 상대 top의 텔레포트 상향, 상황, 그리고 상대 미드가 로밍 올 수 있나 없나, 그리고 우리 bottom의 현재 상황, 그리고 상대 bottom의 조합, 이렇게 한 열 가지 정도? 그 정도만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열 가지의 변수만 생각하고 하면은 음, 이렇게 쉽게 로밍 올 수 있습니다.
세 갈래로 머리 딱.
이게 top이 아무리 손해를 보더라도 탱커 특성상 다이브를 못 치거든요, 상대는. 탱커란 게 다이브를 못 치게 설계되어 있어요. 상대 top이 뭔 지랄을 하든. 그래서 그냥 포탑 안에서 버티면은 얘 끝나는 거예요. 상대 정글이 top에 있고 우리 정글은 bottom에 있죠. 한 번 더 간다. 사일, 커본. 자, 상대 정글이 top에 있고 우리 정글은 bottom에 있으니까 상대 미드는 탈론이 아직 기동신이 안 떠서 로밍을 못 와요. 절대적으로. 이렇게 그냥 사 인으로 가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그냥 사 인으로 가서 먼저 플레이 받고 받고 이렇게 박아주면은 바로 컷이에요, 이거. 음, 쉽죠? bottom에 아무도 못 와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하면은 야스오까지 땄어요. bottom에 아무도 못 옵니다. 그냥 가서 벽금 박으면 컷이에요. 짝꿍. 뭐 이놈 와도 이제 이기죠? 우리는 야스오만 노립니다. 미드가 왔는데 뭐 이거는 우리가 너무 무리한 거죠? 또. 어, 이거 딸 수 있겠는데? 땄다 이거. 하나 컷. 이제부터 그냥 우리 팀 기강 싸움이에요. 누가 더 잘하나? 아, 피해주고 이렇게 받고 무빙. 최대한 무빙 쳐줍니다. 무빙. 아, 최대한 무빙 쳤는데도 무리네요. 뭐 아무튼 이렇게 원래 같으면 여기까지 더 들어가는 게 아니라 왼쪽 뭐지 그냥 포탑만 밀면 됐는데 우리가 좀 무리했네요. 뭐 그래도 이득 본 건 이득이니까요. 그리고 이 정도로 잘 되는 판에는 그냥 주황성기를 산 다음에 포탑 다이브를 쳐주면 돼요. 그리고 미드 포탑에 씨에스 다 받기에 조금이라도 씨에스를 많이 태울수록 좋아요.
말도 안 돼요.
무조건 조금이라도. 그리고 탈리아가 지금 여기 있으면은 top에 씨에스를 못 먹, 우리 정글을 못 먹죠. 그럼 탈리아도 같이 말라, 망하는 거예요. 네, 저, 저를 막으려면 강제로 동선을 꼬아야 되는데 저는 탱커라서 어차피 망해도 상관이 없어요. top 딜러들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성장을 못하면은 손해를 보는 게 엄청 많아요. 탱커는 성장을 못해서 손해보는 게 마, 많이 없어요. 탱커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무조건 못 크든 잘 크든. 그냥 딜러는 못 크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탱커와 딜러의 차이예요. 어, 딜러는 어떻게든 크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탱커는 우리 팀 딜러를 크게 만들려고 노력하면 되니까 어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로밍이 잘 되면은 이득이에요. 딜러가 씨에스를 못 먹고 나를 막게. 이거 무조건 상대가 손해를 보는 플레이라서 막아도 손해예요. 막아도 손해. 못 막아도 손해인데. 얘 무조건 상대는 탱, 상대팀에 탱커가 있으면은 이거 어쩔 수 없이 손해를 봐요.
절 좋아했지만
근데 만약 상대탑이 센이다. 그럼 망해요. 이 플레이는 센이 하드 카운터예요.
제압되어
센 나오면은 웬만하면은 이 플레이 하지 마세요. 그냥 게임 지는 지름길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로밍형 탱커를 카운터 치려면은 그냥 센을 뽑아야 돼요. 스펠을 뽑아도 이거 로밍을 막기 힘들거든요. 스펠을 뽑아도 어차피 어 그냥 제가 미드 근처에 조, 조금 맴돌다가 bottom에 가면은 끝나요. 트페는 그냥 라인 씨에스 다 바뀌면서 bottom에 가져야 되는데. 하지만 센이면은 어 그냥 그딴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top에 있다가 궁 타주면은 끝나요.
지금은 직접 해결할 일도 없죠.
진짜 top에 있다가 궁 타주면 끝나요. 맞죠? 갈만하죠? 다 땄어요 저거. 제가 저 살, 제가 저놈을 살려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리고 평타. 음, 자 기동신 끊었고 달립니다.
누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
아, 저한테 Q skill 쓰게 만들어야 돼요, 잭스가. 나한테 Q skill 안 쓰네. 그럼 뭐 그냥 죽어야지. 뿡. 어, 뭐야, 벽공 안 맞았네? 탈, <laughs> 카미 궁 때문에 벽공이 안 됐네요. 일단 잘 되는 판에서는 계속 이렇게 가지면 됩니다. 저항공성기 온. 저항공성기 온.
시루를 하나 끌고 다니는 편하겠어요.
저공기 온. 까꿍. 알아? 컷.
적을 처치.
간단하죠? 음, 천상계에서 게임 터트리기 이렇게 쉬워요. 괜히 쓸모없는 저항성기를 어,
포탑을 파괴.
그냥 계속 들이박아 볼게요. 좀 힘들 것 같네요. 계속 들이박는 건. 레벨업 해주고 하나 나테카 날려줄 거 날려주고. 아, 탈리아를 날려서 상대가 우리를 완 확실하게 녹이 데미지는 없. 아, 맞네. 아, 나 젠장. 아.
포탑 방패가 곧
음. 예, 루비 수정이 진짜 좋은 게 포탑에는 방관 효과가 있어요. 이거 있어서 어차피 방어를 가봤자 그다지 많이 못 맞거든요. 하지만 체력을 가면은 엄청나게 잘 막아요. 로밍 가기에는 진짜 체력이 가장 좋아요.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체력템 중에 로밍 가기 좋은 템이 많고, 그리고 어차피 가고일을 이 코어나 삼 코어로 올릴 거기 때문에 이 루비 수정은 진짜 좋아요. 루비 수정은 어차피 워모그 무조건 갈 거고, 그 탱커는. 그리고 망대가도 좋고, 그리고 상대팀에 크리티컬 있으면은 란두인도 갈 거고. 무조건적으로 루비 수정은 좋아요. 하지만 아무리 좋다고 해도 세 개 이상 올리지 마요. 세 개 이상은 갈 데가 없어요. 뭐라든 무조건 세 개까지만.
음, 그래서 이제 그냥 이러, 여기 포탑 안에 박혀서 씨에스만 받아 먹어주면 돼요. 근데 이게 천상이라서 그렇지 웬만한 하위권에서는 그냥 상대 다 오픈할 거예요. 여기까지 왔으면. 아무튼 지금부터 이제 레벨 차이를 좁혀주는 거에 집중해야 돼요. 그 이미 우리 팀은 키웠기 때문에 우리 팀은 사 대 오를 걸려도 버틸 수는 있어요. 이기진 못해도. 이제 그냥 냅두고, 그리고 이게 씨에스를 못 먹은 관계로 상대가 현상금이 걸려요. 현상금이. 뭐지, 분명 우리가 압도적으로 유리한데 제가 씨에스를 안 먹어서 현상금이 걸려요. 어? 내려가면 위험하다. 음, 일단 이거 먹어주고. 이거 있다.
망치가
그냥 가서 들이박으면 돼요. 이만 들이박고. 자원성기. 아, 잠깐만. 자원성기 너무 늦게 걸, 걸었다. 아, 잠깐만. 자원성기 너무 늦게 걸었어요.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자원성기의 단점이 그 사용법을 몰라요. 쓰는 사람이 없으니까. 땄다. 아, 근데 대충 알려줄 거 다 알려줬고, 이제부터 그냥 평범하게 게임하면 돼요. 지금부터는 그냥 평범한 탱커예요. 평범한 탱커. 지금부터는 뭐 알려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지금 뭐 그냥 포탑 안에서 leveling하는 거 이후부터는 그냥 없어요. 그냥 대충 탱커처럼 하면 돼요. 다른 탱커처럼 평범하게 싸움만 가면서 싸우자 막 하면서.
아, 길이 좀 헷갈렸어요.
자, 이런 거 가서 정원성 써주고, 자원성 써주고, 자, 최대한 날려보내, 네, 날리고. 자, 좋습니다. 이게 끝이고, 이제 나머지는 팀한테 맡겨야죠. 네, 망했네요. 많이 망했는데요. 자, 최대한 우리 팀 도와주고. 이, 아, 잠깐만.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불 떴어.
할 거예요.
유동신 발동.
적을
나 피해주고. 아, 이거 게임 졌네요. 게임 졌는걸요? 젠장. 막 다른 사람들 방송 보면은 탱커 들고 막 상대팀 앞에서 막 오 대 일로 버티려고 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마세요. 탱커는 한 명만 잘 막아놓으면 돼요. 딱 한 명. 여러 명 막을 생각하지 말고. 좀 제발. 자, 이렇게 그냥 여기서 애들만 좀 막아놓으면 돼요. 아, 가오리 쓰고. 가오리 있을 때만 이렇게 까치세요. 가오리 있을 때. 쓸모가 없네. 그냥. 아, 상대가 아무도 안 죽었네요. 이거 죽었으면은 뭐 할 게 많았을 텐데. 가자. 근데 가오리 있잖아요, 지금. 내가 아까 바-, 말했죠. 가고리 있을 때는 버텨, 버텨도 된다. 가고리 있을 때는 버, 가고리 있을 때는 이렇게 앞에 나가서 최대한 많이 끌어들여야 돼요, 제가. 최대한 많이. 최대한 많이 가고리 쓰고. 이렇게 오래 버텨야 돼요, 탱커는. 한 번 날리고, 끌었다. 이겨.
확둥. 음. 그냥 말한, 어차피 후반 되면은 원딜기도 원딜 차이 메타니까 그냥 어, 후반에는 그냥 그렇다고 바, 생각하죠. 어, 죽을 일도 없고. 무빙. 어, 자꿍. 아, 풍성장기. 호. 어, 여기까지 땄네요. 일 호 빵. 다 땄죠? 게임 끝. 이렇게 탱커는 그냥 한방 대박 노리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캐리하려면. 탱커는 후반에 이거 말고 할 게 없어요. 나가서 뭐 이제 그냥 가볍게 죽여주면 되겠네요. 아, 노. 뭐야 너. 아, 이렇게 하면은 대충 됐습니다. 어, 초반에, 원래 이거 초반에 안 갖다 던지고 계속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데 초반에 갖다 던졌네요. 이렇게 게임 끝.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질량이랑 그 질량과 그 모기상거나 좀 그, 아, 받은 피해량 그 두 개를 보고 가죠. 질량 당연히 개똥까지 넣었죠. 받은 피해량은 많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끝!